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사장 프로젝트 5회를 돌아보고 다가오는 6회 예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회 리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회에서는 신사장의 정체가 조금씩 드러나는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치킨집 사장이 아니라 정치권과 연결된 인물이자 권력의 판을 읽는 노련한 협상가임이 드러났습니다. 조필립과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고 이시온은 여전히 신사장을 의심하며 그의 곁에 머물러야 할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특히 5회의 하이라이트는 신사장이 최홍식 시의원과 정면으로 맞서는 장면이었습니다. 평범한 대화처럼 시작했지만 한마디 한마디가 날카롭게 부딪혔습니다. 권력의 냄새가 풍기는 회의실 안에서 신사장은 단순한 협상가가 아니라 정치의 판을 움직일 수 있는 큰 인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5회에서는 배신과 충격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인물이 신사장의 계획을 흔들었고 그 배신은 곧장 갈등의 불씨가 되어 다음 회차의 긴장을 예고했습니다. 시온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신사장을 믿을 수 없다는 생각이 커졌고 조필립은 그런 시온을 보호하려 했지만 그 또한 신사장과 엮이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5회 마지막 장면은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신사장이 사람들 앞에서 새로운 선언을 했을 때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고 그 선언은 앞으로 펼쳐질 거대한 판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 이제 다가올 6회를 예고해 보겠습니다. 6회에서는 정치적 긴장이 본격적으로 폭발할 것입니다. 신사장의 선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를 시험대 위에 올려놓는 불씨가 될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길은 너무도 위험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의 문이기도 합니다. 조필립은 신사장의 곁에 남을지 떠날지 갈림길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신사장과 모든 관계의 균형을 흔들 수 있습니다. 이시온은 더 이상 의심을 감출 수 없게 됩니다. 그녀의 불안과 불신은 드디어 폭발하며 신사장과의 관계를 정면으로 흔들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진실이 드러나며 시온은 충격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6회 예고 속에는 새로운 인물의 등장이 암시되고 있습니다. 그 인물은 신사장의 과거와도 연결되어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에 큰 파장을 일으킬 존재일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판의 압박은 더욱 거세집니다. 최홍식 시의원은 신사장을 흔들기 위해 비밀스러운 카드를 꺼낼 것이고 신사장은 그 카드 앞에서 과연 어떤 수를 내밀 수 있을지 시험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6회에서는 웃음과 긴장, 신뢰와 배신, 사랑과 권력이 뒤엉켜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펼쳐질 것입니다.
5회에서 던져진 복선, 그리고 6회에서 드러날 충격의 진실. 모든 것이 맞물리며 신사장 프로젝트는 또 한 번 거대한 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신사장 프로젝트 6회. 여러분의 심장을 가장 세게 뛰게 할 이야기. 곧 여러분을 찾아옵니다.